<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팔월 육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보니까 아, 금요일 날쯤 저녁에 아, 휴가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아는 사람들도 휴가를 떠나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아마 오늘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이렇게 해서 아마 아, 이박 삼일 정도로 이렇게 아마 휴가를 떠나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토요일 날 아침인데 지금쯤이면 아마 휴가 나가서 물놀이 하는 사람들 많을 겁니다. 아, 문통이 뭐 제주도 가서 해수욕도 하고 뭐 한라산에 올라갔다고 그러는데, 참 문통은요, 나라 망쳐놓고 나라 한 것도 없으면서 연금 나와 뭐 경호원들을 뭐 육십여 명씩 그냥 아, 데리고 있다. 완전히 지금도 어, 대통령 때 그 누리던 걸 더 아마 신나게 누릴지도 모릅니다. 아, 어쩌다 나라가 이 모양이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준석 대, 당대표, 아, 아주 또 꼬작꼬작 그냥 꼰장을 부리고 있습니다. 아, 참 이준석이 같은 젊은이 앞으로 당대표 백 년 가면 이제 뽑겠습니까? 아, 잘못 뽑아가지고 당이 아주 혼란스럽습니까? 당이 딸딸 뭉쳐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잘할수록 그냥 미로해주고 그냥 이렇게 당에서 할 일이 많은데 말이지. 당이 윤석열 대통령이 일어나는데 걸림돌이 되고 있어요. 거기에 아주 그 앞장서 있는 사람이 이준석. 야, 진짜 애숭이 치고 아이들 젊은 사람들 치고는요, 나 저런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또 봤습니까? 또 있습니까? 이러는 가운데서 이, 이준석계에 있던 뭐, 예? 정치의 어머니 같은 사람이라고 그러죠. 이준석이가. 정미경 최고위원이 입을 열었습니다. 그 친이준석계, 친이계라고 이제 분류되고 있잖아요. 근데 입을 열었습니다. 전에 나도 그 정미경 최고위원을 때 뽑았는데요. 그때 제가 그때 잘못 판단했어요. 정미경 그렇게 안 봤었는데 어떻게 이준석한테 빠져가지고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분 열은 거 보면 어, 또 그래도 어, 시, 시적절한 표현을 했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어, 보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정미경 국민의힘 최고위원은 오일 이준석 대표는 이쯤에서 당대표로서 손을 놓을 때가 되지 않았느냐라고 말했다. 아, 그렇게 말하지 말고 정미경 최고위원, 당을 위해서 이준석이를 그만두게 쓴소리를 좀 해요. 예? 나이 먹고 세월을 겪고 경험이 있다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이게, 이게 지금 당입니까? 이게, 이게 여당이에요? 끌어내려야 됩니다. 정 최고위원은 이날 오전 와이티엔 라디오 뉴스킹 박지훈입니다에 출연해 틀린 길을 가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이 혼란을 더 크게 만들 수는 없다며 이같이 말했다. 뭐가 틀린 길이여. 이 성상납 사건에 뇌물 받고 뭐 해가지고 얼마 있으면 경찰에 소환돼가지고 말이야. 그냥 이어서 예? 영장이 쳐질 텐데 말이지. 뭐가 뭐야. 지금 이준석이 말고 다른 사람이면요, 백 명이면 구십구 명이 다 사퇴했을 겁니다. 그런 진위가 있다 없다 그건 나중 치고라도 무리가 일어나면 사퇴를 하는 게 책임을 지는 게 정치인입니다. 정치인. 정 최고위원은 당내 친이준석, 이준석계로 분류된다. 최근 비상대책위원회 전환 문제와 관련해서도 절차적 정당성 문제 등을 제기하며 김용태 최고위원과 함께 비대위 전환에 반대한 바 있다. 그런데 이날 공개적으로 이전과 반대되는 입장을 밝힌 것이다. 정신 들었나 봐요. 어, 정신 들었나 봐. 어, 냉수 먹고 정신 차렸나? 정 최고위원은 비대위 확정 시 이 대표가 가처분을 하려고 할 것이라며 법률가들이 볼 때 이번 가처분은 거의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말했다. 했다. 그러면서도 이 대표는 굳이 가처분까지 가서 옳고 그름을 본인이 인정받는 그 길을 가야 되느냐, 저는 아니라고 본다면서 만약에 본인이 가처분해서 이기면 더 혼란해진다. 차라리 지는 게 낫다고 본다고 밝혔다. 가처분 가서 이길지 모르겠지만요. 그렇게 될 것 같으면요, 당을 파괴해야 됩니다. 다시 신당을 만들어야 됩니다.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에도 때도 당을 다시 만들었잖아요. 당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저 배신자들, 박근혜 대통령 때 탄핵했던 찬성했던 배신자들 전부 다 내쫓아버려야 돼요. 싹 끊어버려야 돼요.
이어 말하자면 이 대표가 대장의 길을 가기 원한다며 결국 지도자들은 당이 혼란스럽게 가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다. 정 최고위원은 또 국민들께서 국민의힘 상황을 이미 다 보셨다. 말씀을 안 하실 뿐이지 누가 잘했고 누가 못했는지도 잘 안다고 본다며 이 대표가 진짜 고민을 많이 하고 결정해야 한다는 생각이 든다고 밝혔다. 아니, 성상, <coughs> 성상남 사건에 연루돼서 지금 조사받고 있잖아요. 김성진, 김성진이가 지금 현재 이 대표에 대해서 있었던 일을 전부 다 밝히고 있잖아요. 근데 경찰들은 지금 뭐하고 있어요? 지금 다 휴가 갔나? 아, 왜 이 대표에 빨리빨리 이걸 끊지 못해, 이걸. 마찬가지로 친이준석계인 박민영 대변인도 이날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 당이 비대위 체제로의 전환에 속도를 내는 것과 관련 존중한다는 입장을 밝혔다. 아, 이제 서서히 이준석이를 돌아서는구만. 이거 이준석이 배신하는구만. 박 대변인은 기본적으로 화합이 좋다는 입장이라면서도 다만 화합이 불가능하다면 최후에는 이 대표 대신 당과 대통령을 지키는 길을 태-, 선택하는 게 맞다고 말했다. 오, 그렇지. 진작에들 그러지. 예, 정신들 차렸나 보네. 국민의힘은 이날 오전 국회에서 상임 전국위원회를 열고 현재의 당 상황을 비상 상황으로 결론 내렸다. 이에 따라 당은 사실상 비대위 체제로 전환되는 수순에 접어들었다. 이 대표 측은 오는 구일 전국위원회에서 새 비대위원장이 의결되면 절차상 문제를 들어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등 불복 절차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가처분 신청을 하게 되면요, 당 완전히 다시 바꿔야 됩니다. 이런 당 우리 국민들이 지지 안 해요. 못합니다. 예. 아니, 지금 현재 이준석이가 징계가 떨어지면 그 즉시 권성동 그 원내대표는 그 당시 이게 비대위로 갈 수 있게끔 처리해야지 말이에요. 예, 사고라고 말해가지고 질질 끌다 말이지. 이제 비대위로 가고 말이에요. 왜 이렇게 머리들이 안 돌아갈까? 어? 완전히 석두들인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이거. 아니, 그쪽에 딱딱 끊었으면 될 거 아니요. 지금 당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나라의 그, 그 국민들, 이 나라를 잘 끌고 나갈 수 있는 윤석열 정부가 중요하다니까요. 이번에 윤석열 정부가 잘 끌어나가지 못하면 이 나라 끝장나요. 다음에 총선 때 어림도 없습니다. 민주당한테 아주 개피부터 모아요.
왜 이런 걸 모르는지 몰라요. 다 손바닥에 다 이게, 이게 다 보여. 어? 다 그 길이 보이는데 그것들이 이렇게 안 보이는가? 생각들은 뭘 하고 있는가? 머리는 왜 달고 있는 거예요? 그게? 머리에 폼을 달고 있나? 아, 정말 답답해가지고 말이죠. 요즘 날씨도 더운데 말이지. 이, 이 보수당이라고 하는 당이 왜 이런 모양이에요, 이거. 여기에 인재가 없어, 인재. 그렇게, 그렇게 처리할 수 있는 인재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정말 여운데, 더운 날씨에 더 덥게 만드네. 열나게 만들어. 여하튼지 비대위 빨리빨리 결정해서 어, 전국 그 에, 에, 전국위를 소집해서 빨리 결정하고 빨리 해서 비대위 만들고 그 다음에 다시 그 당대표 뽑고, 뽑고 그래가지고 당을 추스리고 거기 쫓아오지 않는 사람들은 완전히 제명시켜버려요. 그냥 잘라버려요, 그냥. 그 저 배신자들은 그 왜 끌어들여가지고 말이지. 박근혜 탄핵 때 그 찬성파들, 그 배신자들 아닙니까? 싸구려 빼입니다. 예, 한 번 배신한 사람들은요, 두 번, 세 번 배신하게 되어 있는 것이 그게 역사적으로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번에 당을 빨리 추스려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 나라를 위해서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힘을 모아야 됩니다. 당 필요가 없어요. 우선 윤석열 정부가 잘해야 당도 사는 거예요. 다음 총선도 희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 당이 빨리 비대위 체제로 가서 어, 당대표 새로 빨리 뽑고 당을 추스려서 윤석열 대통령이, 윤석열 정부가 잘할 수 있도록, 당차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밀어주고 힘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